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 마당에 나와 있습니다. 현관 앞에요. 아, 봄볕이 너무 따사로워서 아주 유혹을 물리칠 수가 없네요. 미세먼지도 있기는 하지만 아유, 그래도 바람이 좀 뚜리를 안 입었더니 바람이 좀 약간 쌀쌀하긴 하네요. 오늘은 푸테리스라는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푸테리스 이름은 좀 생소하실지 몰라도 이 식물을 많이 보시긴 하셨을 거예요. 제가 얘를 좀 진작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린 이유는요. 겨울에 이게 실내에서 저 분무도 많이 해주고 그래도 참 많이 신경 쓰고 했는데도 잎이 다 말라서 떨어지고 아주 볼품없이 너무 빈약하게 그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못 보여드리고 아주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봄이 오기를 기다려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얘들은 고사리과 식물이에요. 원래 고사리과 식물들이 그 아열대 지방에서 음지에서 습한 지역에서 자라는 아이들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고사리과 식물들이 한 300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고사리과 식물들이 4가지 종류가 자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얘가 우리나라가 원산지로 되어 있는 애예요. 그 4가지 종류 중에서 얘가 우리나라 원산지인 그 중 하나이죠. 참 반가운 소리입니다. 근데 뭐 일본이나 중국 이런 쪽에서도 이제 이런 고사리과 식물들이 자라기는 하는데 얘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원산지가 돼 있는 아이기 때문에 한자어 이름도 있다고 합니다. 봉미초, 봉의 꼬리, 예, 그런 한자어 이름도 가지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애입니다. 그래서 고사리과 식물들이 그렇듯이 이제 습도 좋아하고요. 공중습도. 그러니까 이제 분무를 자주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배수 잘 되는 흙으로 해서 물을 자주 주셔야 되고요. 건조에는 굉장히 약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잎이 좀 시들시들하다 싶으면 얼른 물을 주셔야 돼요. 그 시기를 못 맞추시면 이제 회생 불가가 됩니다. 가는 것도 빨리 가요, 얘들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기를 요하는 애들이죠. 굉장히 아름다워요. 얼마나 오늘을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초보자도 기르기 쉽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길러보신 분들이 계시면은 아실 거예요. 실패를 많이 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얘도. 잎에 분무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어렵고 어떨 때는 하루에 2번씩 분무해주는 애들이에요, 얘들도.
이게 60cm쯤 큰다 그러는데 뭐 저희는 이제 한 40cm? 한 40cm쯤 될 거예요. 화학물질 제거에도 탁월하고요. 반그늘에서 기르셔야 됩니다. 직사광선 보면 잎이 다 타버립니다. 그는 뭐 베란다에서 기르실 때도 베란다 창가 쪽 말고 실내 쪽에, 그쪽에서 실내 쪽으로 놓고 기르시면 되고요. 뭐 일조량 좋은 댁에서는 뭐 아파트 같은 데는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굳이 베란다에 안 내놓으시고 그냥 실내에서 거실에서 기르셔도 돼요. 저희는 워낙 일조량이 없기 때문에 겨울에도 그렇게 얘가 수난을 겪었지만, 얘들은 이제 번식 방법은 포기 나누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봄에 이렇게 새싹이 많이 나와서 이게 많이 풍성해지잖아요. 풍성해지면은 그때 이제 여기를 포기를 나누어서 이렇게 번식을 하게 되는데요. 얘들이 또 뭐 포자로도 번식이 된다고 해요. 근데 가정에서는 포자 번식이 좀 어렵고요. 그거는 이제 야생에서 자랄 때, 자기네끼리 뭐 야생에서 자랄 때 이제 바람에 포자가 날려서 그렇게 번식이 된다고 하는데, 가정에서는 포자 번식은 좀 어렵습니다. 포기 나누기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작년에 포기 나누기 번식을 한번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게 이게 뿌리를 이렇게 나눌 때, 이게 포기 나누기 할 때 이렇게 뿌리를 나누잖아요. 그럴 때 이 뿌리가 많이 상하는지 이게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이게 번식을 안 하려고 해요. 번식을 안 해도 그냥 이렇게 이제 더 풍성해, 여름 되면은 많이 풍성해지지만 이제 그때 풍성해져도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일조량 부족이기 때문에 이제 겨울에 실내로 들여놓으면 애들이 또 말라서 다 떨어지는 애들도 많고 잎이, 그래서 이거 반밖에 안 돼요. 엉성하게 그렇게 겨울을 나기 때문에 겨울을 대비해서 이제 여름에 그냥 풍성한 채로 그냥 저는 이제 놔두려고 합니다. 일조량 좋은 댁에서는 포기 나누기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포기 나누기 해서 뿌리 자리 잡기가 좀 약간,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저보다 잘 기르시는 분들은 물론 잘 성공하시겠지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푸테리스, 저도 이름을 자주 까먹어서 여기다가 이름을 써놨어요. 푸테리스. 봉의 꼬리라는 이름은 제가 항상 기억을 하고 있어요. 봉미초. 근데 푸테리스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수경재배도 가능한 푸테리스 보여드렸습니다. 여름에 수경재배를 하시면 굉장히 실내에서도 아주 매우 매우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네, 오늘 푸테리스 보셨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봄을 많이 기다려왔던 애들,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